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경태러리스트티비의 박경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인천고 투수 이호성 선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이호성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 라운드 상위권, 이제 이 라운드에서 한 삼 순위 안에 들어갈 선수로 보이고요. 피지컬이나 뭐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선수가 아니고 다만 조금 구속이 아쉽다는 점에서 이렇게 이 라운드까지 내려오게 된 선수로, 근데 구속도 아쉽다는 것도 일 라운드 기준으로 좀 아쉬운 거지 그렇게 아쉽지도 않아요. 사십칠까지 나왔다고 하니까. 예, 아무튼 지금부터 인천고 투수 이호성 선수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고 투수 이호성, 이천사 년 팔월 십사일생이고요. 키는 백팔십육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구십 킬로그램, 최고 구속은 백사십칠 킬로미터 나왔고, 직구, 슬라이더, 커브, 우선 눈으로 확인한 거는 이거예요. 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뭐 체인지업 계열이나 뭐 스플리터 계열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눈으로 확인한 거는 이 세 가지 구종밖에 확인을 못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선수의 총평은 어떠냐? 좋은 폼에서 나오는 안정적인 피칭으로 이닝당 볼넷 개수가 삼분의 일 수준이에요. 이닝당 삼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닝당 스트라이크를 던질 줄 아는 투수로 보입니다. 예, 제구가 많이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제 투구 폼은 깔끔하고 부드러우면서 부상 위험도가 낮아 보이고요. 다만 타자들이 타이밍을 잡기에는 조금 쉬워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냥 폼이 너무 깔끔해. 너무 깔끔하다 보니까 땅, 땅, 땅 약간 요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쉬워. 좀 아쉬운 쉬워 보이는 느낌. 그리고 원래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일 라운드 후보로도 예상을 했지만 구속 상승이 이뤄지지 않으면서 이 라운드 상위 후보로까지 내려오게 됐어요. 이 선수의 또 다른 이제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보기는 변화구. 이 선수의 변화구는 화면으로 확인한 결과 슬라이더와 커브 있는데, 슬라이더는 이제 횡으로 휘는 슬라이더가 아니라 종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라고요. 그래서 타자의 방망이를 끄집어내기에는 충분히 각도 있고 스피드도 있어 보이는 구종이고요. 그 커브는 각이 크면서 스피드가 확연히 나요, 슬라이더랑. 그래서 두 구질 자체가 확실하게 타자들한테 어 슬라이더 커브다라고 구별이 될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쉬운 볼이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래서 타자의 타이밍을 뺏기에는 충분해 보이고요. 근데 이제 다만 이 선수의 이제 보완해야 될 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아쉬운 점, 근데 이게 아쉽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해요. 워낙 폼이 좋은 선수라. 그러면 이 보완해야 할 점 부분은 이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보면 이게 슬라이더예요. 지금 던지는 거 보면 요게 슬라이더인데 떨어지는 각 괜찮죠? 보면 이 선수는 다리를 들어서 kicking 동작 쭉 내려가는 동작까지 완전 부드러워요. 쭉 이어져서 쭉 그 글러브, 글러브까지 위로 탑을 치고 이제 디딜 때까지도 팔이 여기 올라와 있고 중심이 안 넘어가 있는 상태죠. 잘 중심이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넘어왔을 때 팔도 이게 조금 빨랐으면 더 좋겠어요. 이미 여기 와 있어야 되는데 조금, 조금 늦는 편이야. 보니까 공이 이렇게 약간 뜨죠. 팔이 조금 늦다 보니까 공이 떠요. 근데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되냐면 이 글러브 라인, 요 글러브 라인을 보시면 글러브 라인이 조금은 빠릅니다. 조금 딱 여기서 땡길 때 팔이 한 여기 정도 와 있어야 돼요. 그 이렇게 찍었을 때 보면, 찍었을 때 이건 찍는 게 아니라 땡기는 타이밍이잖아요. 땡기는 타이밍 때는 팔이 조금 더 높아, 높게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이 땡기는 타이밍이 조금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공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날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슬라이더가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유인구로 던지는 슬라이더니까 이렇게 던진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유인구로 던진 슬라이더가 아니라 그 노카운트 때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구질 자체가. 그러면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던진 건데도 이렇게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 어깨가, 어깨가 조금 빠르다는 얘기예요. 이 어깨 부분이. 지금도 보면 들어서 쭉, 폼 이쁘죠? 쭉 들어서 탑을 찍고 여기서 당기려고 하는데 아직도 낮아. 요거 하나야. 근데 이것도 되게 약간 미세해. 근데 아까보단 조금 더 올라와 있죠? 딱 했을 때 공을 던지면 살짝 몰리고 높죠. 이게 똑같은 타이밍이어야 되는데 조금 빨라요. 조금. 요 부분이 지금도 조금 빠르면서 그 역회전, 역회전으로 먹었죠. 지금도 빠르고, 지금도 빠르고요. 그러니까 요 어깨, 이 어깨만 잡으면 이 선수는 충분히 제구가 더 좋아질 거고 공도 더 낮아질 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왼쪽 어깨를 조금 아직 못 써. 글러브를. 글러브를 못 쓴다라고 봐야죠. 글러브를. 그래서 딱 들었을 때 글러브 쓰는 라인이 탁 찍어놓고 던지면 지금 정도면 괜찮고, 근데 지금보다 조금, 지금도 조금 그래요. 딱 들어서 쭉 나왔고 탁. 요거. 그렇죠. 이렇게 빠지죠. 요 글러브 라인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요 글러브 라인만 조금만 더 잡아주면 이 선수는 요 빠지는 공이 없을 거야. 근데 요것도 폼이 워낙 이쁘고 밸런스가 안정적인 선수라서 요게 빠져도 요렇게밖에 안 빠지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얘가 하체가 안정되지 않았고, 이 선수가 하체가 안정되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폼이 좀 날리는 폼이다 그러면은 더 공이 날려야 되는데, 폼이 워낙 이쁘고 밸런스가 좋은 편이라 이게 공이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면 쭉 탁. 그렇죠. 이거는 좀 빨랐고. 그러니까 요런 식이에요. 요거만 좀 잡아주면 이 선수는 제구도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고 공도 더 낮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가 조금, 조금 요거 하나, 그리고 뒷다리 조금만 더 세워도 좋을 것 같아요. 뒷다리가 조금 죽다 보니까 글러브가 들면서 더 빠르게 채지는 부분도 있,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요 정도까지는 뭐 그냥 충분히 케어가 가능한 정도고, 현재 이제 이 선수를 봤을 때, 마지막으로 이제 이 선수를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 팬들, 팬들이나 스카우터들이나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바로 구속 상승의 여부일 거예요. 왜냐면 이 선수가 작년하고 지금 삼 학년하고 이 학년 때하고 삼 학년 때하고 스피드 차이가 그게 크지 않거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판단으로는요, 구속 상승의 여지는 있긴 있어요. 하지만 큰 폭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큰 폭은 예상되지 않고요. 왜 그러냐면 이유는 투구폼의 완성도가 높다 보니까 교정으로 인한 구속 상승은 크지 않아 보이고, 거기에 이제 구속 상승의 여지가 올라면 이제 프로에 입단을 하여 트레이닝 및 트레이닝으로 인한 근력 및 순발력 향상에 따라 구속 상승의 여지가 보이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되게 완성도가 높은 선수죠. 여야에 따라 약간 느낌이 어떤 선수하고 좀 대비가 되냐면, 제가 봤을 때 옛날 두산에 있던 윤명준 선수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윤명준 선수는 커브가 더 이제 주 구질이긴 했는데 던지는 느낌은 좀 비슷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수가 어, 크게 무너지진 않지만 크게 성장하기는 조금 애매해. 그래서 요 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글러브 빠지는 거, 요거 조금만 더 잡아서 제구를 조금만 정, 정교하게 잡아준다면 생각보다 일 군에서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요즘에는 뭐 전문적인 투수 레슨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 곳들이 많다 보니까 선수들이 완성도가 다들 높아요. 대신에 조금 팬들도 느낄지 안 느낄지 모르겠지만 완성도가 높은 대신 그 예전 옛날에 이제 조금 완성도가 떨어지, 떨어지던 시절에 비해서 선수들의 성장폭이 좀 적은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그래도 이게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완성도가 높은 만큼 성장폭이 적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근데 이유 선수도 완성도는 거의 일 라운드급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근데 이제 다만 지금 일 라운드에 좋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이 차 이제 상위 라운드 제가 봤을 때 삼 순위 안에? 삼 순위 안에 지명 받을 거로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해 봅니다. 지금까지 인천고 투수 이호성 선수 분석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뭐 아무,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북일고 뭐 최준호 선수도 있고 몇몇 선수들 이제 봐달라고 이게 신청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제 다음은 또 이제 다음 선수로 오기로 하고, 지금까지 박경태러리스트티비의 박경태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